안 끄라. 개안타. 무당은 뒷짐을 지고 방 입구에 서 있는 소향을 보고 자기 옆 방바닥을 치며 말한다. 혼자 댕길 때야 어디 시간 보고 댕기는 법이 있습니까? 되는 대로 바람 따라 구름 따라 댕기는 게 일인데 야하고 오있겠네 시간에 쫓이가 밥 먹을 시간도 없었지예. 무당은 퍼질러 앉은 자세로 연신 머리카락을 끌어올리며 수다를 떤다. 이름이 뭐냐? 무당과 적당히 사이를 띄운 채 앉은 소향은 깨끗한 방안을 처음 보는 양 신기하게 훔쳐보는데 큰아지매의 첫 물음이 들린다. 예? 아, 예. 소향입니다. 그리고 소향이도 큰아지매의 눈을 똑바로 쳐다본다. 오느라고 고생이 많았다. 짧은 말로 치사인지 인사인지를 마친 큰아지매는 찬찬히 소향의 얼굴을 들여다보는데 그 시선이 어려운 소향은 눈길을 어떻게 피해볼까 하고 생각하면서 그냥 오는 눈길을 빤히 마주하니 오히려 큰아지매가 눈을 돌린다. 보살님, 야한테 뭐라 하셨는지 저하고 같이 있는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한 번 더 말씀해 주시지요. 일륜지 대사는 되지 못하더라도 중요한 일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모두가 오해 없도록 보살님이 수고스럽지만 한 번 더 말씀해 보세요. 아, 뭐 새삼스럽게 묻습니까? 이 댁에 아들이 없으이 야가 아들을 하나 낳아주면 그걸로 아지매는 야한테 준다고 한 것을 주면 되는 거지예. 허리를 고추세우며 무당은 어설피 대답은 하지만 속 알맹이는 텅 빈 대답이다. 방 안에 앉은 세 여자가 아무 말 없이 잠시 틈을 놓다가 이윽고 큰아지매가 자세를 고치며 소향이라고 했지? 나이는? 18이라예. 답답함을 느끼기 시작하는 소향이 대답한다. 내 말을 잘 들어보거라. 내가 보살님한테 우리 집 사정을 이미 말했으니 너도 그건 들어서 알 것이라 믿고 그 얘기는 안 한다. 네가 아들을 낳아주면 내가 너한테 논 넘어지기 값을 주겠다고 보살님한테 말했다. 내 말이 맞나? 논이다 값이다 하는 말이 나오자 무당이 바짝 긴장하며 눈에 힘을 주고 듣는다. 소향은 아무 말이 없다. 배가 고프다. 꼬르륵 소리가 나기 시작한다. 무당이 말하기를 대갓집에 가면 점심 한 끼는 잘 차려줄 거라고 했는데 밥은커녕 물 한 그릇도 없이 앉아있고 또 아까부터 오줌이 마려운데 참고 있는 중이다.
지가예 벤소에 가고 싶은데예. 큰아지매의 질문과는 영 다른 말이다. 그래, 마당 왼쪽에 잿간 옆이다. 갔다 오거라. 큰아지매도 아까부터 누구 뱃속인지는 몰라도 꼬르륵 소리를 들었긴 하나 혹시라도 누가 들이닥칠지도 모를 일, 중대사를 먼저 마무리하고 나서 끼니라도 치레할 요량이었다. 보살님, 혹 시장하시더라도 우리 이 일을 먼저 얘기하고 난 후에 제가 살펴드리지요. 무당도 목마르고 배고프기는 마찬가지지만 주인이 그리 하자는데 뭐라 할 말이 없다. 그럼 물이라도 한 그릇 마십시다. 아까 걸어오면서 어찌나 땀을 많이 흘리던지. 예, 야아가 오면 부엌에서 물 한 그릇 떠오라 하지요. 손수 물 한 그릇도 대접 안 하는 미운 여자다. 무당은 속으로 인정머리 없기는 애당초 알아봤지만 천리길을 온 사람한테 물도 제 손으로 떠다 먹으라니 확 막살놓고 싶은 심정이 솟구친다. 인기척이 들리자 무당은 밖을 향해 짜증이 반 섞인 소리로 소양아, 들어오기 전에 부엌에 가서 물 한 그릇 떠온나? 니도 마시고 물배라도 채우고로. 얼굴이 구겨진 걸 감추는 무당이 아니다. 큰아지매도 무슨 상전 대접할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의중이다. 둘이 말도 않고 있는 사이에 소양이 물이 뚝뚝 떨어지는 사발을 들고 들어왔다. 담배도 피우고 싶은 무당이지만 자리를 비우고 싶은 생각은 추호도 없다. 아까 아지매가 한 말씀은 지가 알고 있는 거하고 다릅니데이. 큰아지매의 눈을 똑바로 보며 소향이 운을 떼자 옆에서 무당이 화들짝 놀라는 눈치다. 뭐가 다르노? 야야, 니 똑바로 말해봐라. 이 아지매가 한 말하고 내가 니한테 한 말하고 뭐가 다른데? 지가 보살님한테 분명히 다섯 마지기라 했습니다. 고개를 모로 돌려서 무당을 응시하는 소양이다. 그 기사 일이라 쿠는 기 서로 말을 맞춰봐야 되는 기라서 내가 캤지. 그게 우째 거짓말이라 카노? 눈을 올려뜨며 나무라듯 소양을 본다. 지가 거짓말이라 안 캐십니다. 다르다 캤지예.
소향은 창피하고 피곤하고 여기까지 어찌 오게 됐는지도 또렷이 생각이 정리되지 않을 정도로 어지럽다. 엄마한테 거짓말하고 대포집에도 거짓말하고 비록 살아갈 앞길이 캄캄한 엄마와 동생들 때문에 18 처녀가 생각할 수 없는 일에 따라오긴 왔지만 네 마지기니 다섯 마지기니 하는 흥정을 자기가 하고 있는 것이 처참한 참이다. 고개를 밑으로 깔고 잠시 소향은 눈을 감는다. 감은 눈 속에는 함씨네 집 못된 노인들과 비정한 지서장과 여곽주인과 그리고 그 뒤에 있던 여러 사람들의 눈들이 보인다. 서로 어색함이 흐르고 정적이 누를 때 큰아지매는 속으로 역시 천한 것들은 어쩔 수 없구나 하고 자기가 바라는 일이 허사로 끝날 것 같은 마음에 쌓인다. 아지매요, 지는 예, 아버지가 사변통에 돌아가시고 동생이 넷이나 있는데 엄마하고 지하고 아무리 일을 해도 먹고 살기가 정말로 힘듭니다. 아버지가 무신 빨갱이 했다고 일도 시키지도 안 하고 예, 한 일도 품값도 안 줍니다. 논도 밭도 없고 동생들은 공부를 시켜야 되고 먹고 살아야도 되는데 예, 엄마 혼자서는 정말로 안 됩니다. 그래서 지가 보살님 말씀대로 할라고 오긴 왔지만 예, 다섯 마지기는 있어야 하다못해 어물전에 전빵이라도 하나 냅니다. 지가 창피하고 고생하는 건 괜찮심더. 하지만 전빵 하나 값은 있어야 돼예. 비록 서두도 없고 오밀조밀한 논리는 아니지만 왜 논 다섯 마지기가 필요한지를 말하는 소향이다. 처녀의 입으로 자기 몸뚱아리 흥정 나누는 것을 정당화할 수 있는 유일한 설명이지만 그것은 소향에게는 그저 감추는 것 없는 사실의 나열이었다. 얘기를 듣던 큰아지매는 무당을 향해 묻는다. 이 아이가 여기 오는 걸 아 엄마가 허락했습니까? 아닙니다. 아, 이 야 엄마는 모릅니다. 야가 뭐 그리 해야 된다 해서. <coughs> 물그릇을 들고 한 모금 더 마시면서 무당은 들숨과 물이 얽혀 체하듯 컥컥거리며 답한다. 네가 이런 일을 어떻게 감당하려고 부모님도 모르게 여길 왔냐?
엄마는 예, 물론 난리를 칠 거라 예. 해도 지금으로서 제가 동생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 예. 그저 품 팔고 일하는 것 빼고는 예. 부모님의 동의를 가져오지 않으면 내가 너한테 더 이상 얘기할 수 없다. 치마폭을 감싸서 발쪽으로 당기며 큰아지매는 단호히 말한다. 피곤하고 배도 고픈 무당은 갑자기 정신이 확 든다. 여비도 들여서 천리길을 왔는데 자기가 막살 놓기 전에 딴 사람이 막살 놓고 있는 것이렸다? 아지매, 따는 야 어마이도 내게 듣긴 들었지예. 알고는 있습니다. 카라고 한 건 아니지만도 아 어느 어마이가 다 큰 지 딸년을 여 있소 하고 씨바지로 내놓을랑교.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알고도 모른 척하고 지낼 일이고 또 극한다 캐도 내가 다 알아서 할 일 아닙니까? 거래가 깨질 것이 염려가 되는지 대접 못 받아 성났던 얼굴이 확 사라졌다. 소양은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일을 엉성하게 만들어 놓고 천리길을 재촉한 무당이 밉고 그 뒤를 졸졸 따라온 자신이 부끄럽다. 갑자기 벌떡 일어서며 가입시더. 보살님, 이게 뭡니까? 여비가 얼만데? 소양이 방문을 열고 나서자 무당은 황당해하며 소양의 치마를 잡고 당긴다. 야, 야, 앉아봐라. 쉽게 올 길이 아니다, 이가. 그라고 아지매요. 이게 뭡니까? 사전에 아 어마이하고 같이 오라고 하지도 않고 이제 와서 어마이 덜막거리다이. 말이 됩니까? 아예 손까지 앞으로 내밀고 삿대질에 가까운 신용이다. 집안에 시끄러운 소리가 생기는 것은 안 되기 때문입니다. 아까는 야 엄마가 모른다고 했으니 내가 한 말이지요. 좋습니다, 보살님. 보살님이 그리 말하고 또 소양이 너가 철없이 내린 결정이 아니라니. 그럼 내가 다시 말한다. 소양과 무당을 번갈아 보면서 입을 한번 다신 후 계속한다. 네가 아들을 낳아주면 좋다. 내가 5마지기 논값을 주겠다. 무당은 속으로 후 하고 숨을 쉰다. 그러나 아까 나가려고 일어섰던 소양은 눈을 내리깔고 여전히 서 있다. 그리고 조용히 앉는다. 하늘이 하는 일에 지가 아들을 놓을지 딸을 놓을지 어떻게 압니까? 그럼 지가 딸을 놓으면 어쩝니까?
아무도 할 말이 없다. 물론 순리를 모를 큰아지매는 아니지만 막상 어린 것이 다그치며 사례를 말하자 생각할 여유가 필요한 참이다. 물론 딸이라도 이 집의 딸이 된다. 너하고는 상관없이. 잘라서 대답해준다. 그라모 지는 논 몇 마지기를 받는데 예? 당돌하게 묻는다. 어린 것이 돈에 환장을 했나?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또박또박 돈만 입에 올리는구나. 미처 예상 못한 부분까지 물어오는 소향의 질문에 저기 당황스러운 큰아지매는 화가 난 듯 목소리를 올려 말한다. 소향은 아예 정면으로 큰아지매를 보며 지가 부끄럽다면 아지매는 안 부끄럽습니까? 무당은 눈만 크게 뜬 채 말을 못하고 큰아지매도 매같은 눈을 하지만 입에는 할 말을 준비하지 못한다. 순간도 기다리기 싫은 듯 소향은 계속 말을 한다. 지는 여 오면서 죄를 짓거나 나쁜 짓을 한다고는 생각 안 하고 와심더. 오직 우리 집 식구들 생각만 하고 와십니다. 근데 아지매는 지보고 우째 부끄럽다고 하십니까? 기가 찰 노릇이다. 무당은 몇 번 소향에게 당해본 적이 있어서 놀랄만한 소리는 아니지만 큰아지매는 그저 기가 막힌다. 한참 자기를 응시하는 소향의 눈길을 맞받아치다가 그래, 내 말이 좀 지나쳤던 건 사실이다. 부끄럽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내놓고 흥정하는 것이 사납다는 말이다. 입을 다물며 이런 일에 익숙지 못한 큰아지매는 당황한다. 아까 전에 아지매가 집안에 큰 소리 나는 게 절대로 안 된다 했지예? 사람 하나가 나는데 채근채근 챙기고 옳게 해야 큰 소리가 안 날 거 아닙니까? 지는 아는 것도 없고 그저 우리 동생들 입히고 먹이는 것밖에 모릅니다. 그라고 우리 어머니 장사 댕기시는 게 힘들어서 안 됩니다. 여 온이라고 여비도 2,000원이나 들었으니 말씀해 보이소. 소향은 천장을 쳐다보고 있는 무당을 힐끔 보고 큰아지매도 쳐다보며 말을 맺는다. 사정을 하면서도 사정처럼 하는 말이 아니고 주도권을 놓친 듯 들리는 말이지만 누가 우위에 있는지 모를 정도로 애매모호하고 구차한 살림을 핑계대는 듯 해도 오히려 당당하게 들리는 말이다.
무당도 큰아지매도 눈만 끔벅이고 준비된 말이 없다. 특히나 큰아지매는 38해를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자기 앞에서 자기의 말에 논리적 반박을 펼치는 사람을 경험하지 못했다. 시어머니가 죽기 전 겨우 시집살이라고 할 수 있는 2년 정도 그저 말문을 닫고 살았을 뿐, 그 후로는 자신의 전후 형평에 맞는 논리에 심지어 영감도 아무 말 못하고 지금껏 살지 않았는가. 헌데 촌뜨기 시골아이가 미처 자신도 생각지 않은 부분까지 열거하며 마치 물건 흥정하듯 밧줄의 한쪽 끝을 팽팽히 당기렸다. 무당도 그저 천장만 보고 있다. 비록 색이 조금은 바랬지만 그래도 비단으로 도배를 한 천장은 안방 주인의 기태와 집안의 힘을 보여준다. 기생집이나 유곽에 처자를 팔아먹을 때 끌고 가는 자기나 끌려가는 그들 사이에 알고도 모른 척하는 것이 몸값 흥정이다. 미리 부모들과 입을 맞추어 흥정을 끝내거나 아니면 팔린 후에 자기의 후한 구전을 제한 후에 이 핑계 저 핑계로 나머지 쥐꼬리만한 지전을 쥐어주는 것이 자칭 자비심 대단한 무당인데 소양에게는 시작부터 지금까지 무당의 그 음흉한 꾀나 스리슬쩍 주판화를 올리는 것이 도통 먹히질 않는다. 보살님, 이제 보니 보살님이 보통 아이를 데리고 온 것이 아니군요. 자기 집 안방에서 벌어지고 있는 당황스런 일에 어떻게든지 빨리 결말을 지워야 하는 큰아지매는 혼란한 마음을 다스려 보려고 옆에 장승같이 앉아있는 무당에게 한마디 더 붙인다. 이 아이 말이 맞긴 맞고 또 내가 생각이 깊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보살님이 말씀해 보시지요. 팔도를 다니면서 이런 경우를 보셨을 테고 또 사후에 말썽나지 않도록 단도리 하는 것이 좋을 것이니 보살님이 양쪽 사정을 고려하여 방도를 내놓으시지요. 소양의 귀에는 무슨 희한한 말들로 들리지만 대충 무당에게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하고 묻는 것은 틀림없다고 생각한다. 여전히 천장에서 눈을 떼지 않고 그저 귀로만 큰아지매의 말을 듣던 무당은 기침 한 번으로 막힌 목구멍을 훑어내며 벌리고 있던 다리를 모은다. 아지매요, 지가 들어보이 별로 애로본 일도 아닙니다. 아지매는 이미 다섯 마지기 주겠다 캤고 야는 이 집 손을 놔주겠다 캤으니 반은 성사가 됐지만 야 말멘치로 아들이 아니면 어쩔까 또 돈을 언제 울매를 건네느냐 하는 게 문제입니다.
딸이건 아들이건 이 집 씨가 분명할 테니 이 집에서 거다야 하는 건 분명한데 천지신명이 도와 아들이 되고 꾸롬 지가 다 알아서 할 요량이니 아지매는 그저 지를 믿고 야 하자는 대로 하이소. 덕을 쌓아야 후손의 그 덕이 나옵니다. 무당은 말을 마치고 입맛을 다신다. 하긴 했지만 이건 역시 알맹이는 하나도 없는 말이다. 빨리 얼렁뚱땅 지전이 손에 들어오기만을 바라는 게 무당이지만 방 안의 다른 두 여자에게는 먹히지 않는다. 그럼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소양이 니도 잘 들으라. 니가 우리 집에 들어와서 일을 하라고는 안 한다. 아를 가지고 낳을 때까지 집안에만 있을 것이고 낳은 후 3, 7일만 아이에게 젖을 먹이고 가도록 해라. 돈은 너가 우리 집에 발을 들여놓는 날 서마지기 값을 주고 아들을 낳으면 나머지 두마지기 값을 주겠다. 물론 딸을 놓으면 그 돈은 그때는 없다. 내 말 알아듣느냐? 소양은 아무 말이 없다. 발 아래만 보며 생각에 잠긴다. 아짐의 말씀이 딱 들어마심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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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서마지기만 하모 너그 엄마 보따리 장사 안 하고도 묵고 산다. 얼굴로 양쪽을 번갈아 보면서 무당은 연신 엉덩이를 들썩거린다. 아지매요, 지가 여기 오기 전에 물어봤심더. 대포집 아지매가 읍내에서 국밥을 파는데예. 그 아지매가 카데예. 오물전 할 만한 전빵은 그래도 요새 돈 한 30만 원을 할 거라고예. 지는 논값이 얼만지는 잘 모릅니다. 캐서 드리는 말씀인데예. 아지매가 지 어머니 전빵 하나 차릴 돈만 주시면 됩니다. 아들이고 딸이고는 하늘이 하는 일이라 지는 그 다음은 모르겠심더. 그리고 예, 지는 바로 가야 됩니다. 지 없이 어머니가 너무 힘들어서 예. 잠자코 듣던 큰아지매가 묻는다. 애기 낳고 나서 바로 가야 된다는 말이냐? 예. 그야 내가 미리 말했지. 몸 푸는 대로 3, 7일 후에는 있어서도 안 되고 가야 된다. 그러면 보살님, 요새 땅 시세가 얼만지 아십니까? 내가 알기로는 쌀 대여섯 가마 값이라던데. 상답이야 더하지예. 하지만 그 정도면 될 깁니다. 군더더기로 일을 꼬이게 할 심사는 더더욱 없는 무당이다. 어떻게든 빨리 합의를 끌어내는 게 오직 털보무당의 뜻이라. 그저 그렇다, 옳다, 좋다만 하면 될 일이다.
사실 화폐개혁 후로 물가가 하루가 다르게 뛴다고는 하나 논 한마지기가 대충 대여섯 가마의 쌀값에 맞먹는 것이 현실이니 15,000원 하는 쌀 한 가마 값으로 셈해보면 30만 원은 서마지기의 땅값을 훌쩍 넘는다. 쌀값이니 땅값이니가 하루가 다르게 들쑥거리니 그것으로 값을 매길 수는 없고 너 말대로 너가 이 집에 오는 날 내가 지전 30만 원을 주겠다. 너가 알아보면 알겠지만 그 돈은 서마지기를 훨씬 넘기는 하지만 너가 말했듯이 사정이 그러하다니 내 그리 하마. 그리고 아들을 낳으면 갈 때 10만 원을 더 주겠다. 아이고, 역시 부잣집 마나님이라 다르시네. 손뼉을 크게 한바탕 치며 희색이 만연한 얼굴로 호들갑을 떠는 무당이지만 옆에 있는 소양은 여전히 생각에 잠겨있다. 처마 높은 대가에 사는 아지매가 하는 말이라 믿을 수는 있겠지만 언뜻 논 다섯 마지기라는 계산이 들지 않는다. 다시 한번 셈을 시작하는 소양이다. 한마지기 땅값이 쌀이 6가마라. 한 가마가 15,000원이라. 그러면 9만 원에 한마지기라. 그렇구나. 올 때 조금 더 받고 갈 때는 재수 없어 딸을 놓으면 아무것도 없겠지만 만일 아들이라면 두 마지기에서 조금 빠지는 돈이겠다. 그럼 됐다. 그 돈이면 우리 어머니가 대구까지 보따리 장사 안 다녀도 되고 동생들도 내가 돌아갈 때까지 학교 잘 댕기겠다. 아짐에 말씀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소양은 생각이 정리된 듯 짧은 말로 입을 닫는다. 점심도 건너뛰고 세 여자가 방 안에서 입씨름을 하였으니 농사철이었으면 이미 오후 새참 즈음이다. 무당과 소양의 배에 허기가 당차게 전달된다. 큰아지매는 문갑을 열고 비단으로 된 버선본 주머니를 찾아 그 속에서 지전을 몇 장 꺼낸다. 보나 안 보나 오시느라 때도 건너뛰었을 건데 말이 길어지다 보니 점심도 못하시게 되었습니다. 장에 간 동서가 올 시간이 되었으니 여기 이것으로 가시는 길에 욕이라도 하시고 나머지는 여비로 쓰시지요 하면서 돈을 무당 앞에 밀어낸다. 눈치 빠른 무당의 눈에 적어도 몇천 화는 되리라 짐작이 되니 허기에 슬슬 치밀던 화도 봄볕에 그치는 안개같이 싹 사라지고 입이 길게 찢어진다.
아이고, 역시 대가댁 아지매라 손도 크시네. 아, 우리야 굶는 기 먹는 것보다 더 잦은 사람들인데 걱정끄정 안 해주시도 됩니다. 야야 소양아, 우리 가자. 이 집 작은 댁 오기 전에 퍼뜩 일나서자. 슬그머니 지전을 손에 움켜잡아 허리춤에 꽂아넣고 다시 한마디 더 보탠다. 그라모 우리는 인자 언제 오면 됩니까? 큰아지매는 잠시 소양을 바라보다가 일을 하기로 한 이상 지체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쪽 일은 저한테 일임하시고 그쪽 일은 보살님이 알아서 하시되 빠를수록 좋습니다. 길게 뽑으려던 엿가락은 꼭 끊어지는 법. 정리되는 대로 오시도록 하세요. 한 번 더 당부하자면 소양이의 일신상 문제가 시끄럽지 않도록 알아서 하시고. 그 기사 지가 다 매조집니다. 그라고 야는 압니다. 지가 알아서 해야지예. 입끝까지 올라오는 자기 몫의 구전을 차마 내뱉지 못하고 무당은 일어선다. 이를 이만큼 성사시켜 놓았으니 오랜만에 목동 구경을 하는 것은 거의 확실한지라 무당은 뱃속에 나비 한 마리가 훨훨 날아다니는 것처럼 달착지근한 조바심으로 가득 차 있다. 무당의 활개치는 걸음을 따라잡느라 소양도 고무신이 벌써 두어 번 벗겨질 만큼 바쁜 걸음 재촉을 하지만 머릿속은 온통 엄마 얼굴로 가득하다. 대구로 장사길 나선 다음 날 집안일을 숙향에게 당부하고 무당을 따라 나섰으니 지금쯤은 필시 엄마가 어렴풋이 짐작은 할지언정 그래도 다 큰 딸년이 3일씩이나 외간잠을 잔다는 것에 호된 질책을 당할 것은 분명하다. 배고픈 것도 잊은 채 발밑만 쳐다보고 무당을 따라가는 소양의 마음은 그저 착잡하다. 엄마에게 할 말도 마땅히 마련돼 있지도 않고 남정네가 뭔지도 모르는 18 자신이 아이를 낳느니 단마지기 논을 주고받느니 그저 캄캄하고 답답하다가 더럭 겁이 난다.